안녕하세요. 저는 72세 피부과 전문의 도현욱입니다. 40년 가까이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나이와 계절 변화가 피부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직접 지켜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피부는 지금도 돌보는 만큼 반응합니다. 특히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환절기에는 건조한 바람과 큰 일교차가 어르신 피부에 치명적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연구한 들기름 황금 레시피와 함께 환절기에도 피부를 지킬 수 있는 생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방법의 차이일 뿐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가을로 접어들면서 여러분도 피부가 당기고 거칠어지는 것을 느끼고 계시지 않나요? 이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환절기에는 습도가 떨어지고 아침 저녁 기온 차이가 10도 이상 벌어지기도 합니다. 낮에는 건조한 바람이 불고 밤에는 난방을 켜면서 피부는 하루에도 몇 번씩 자극을 받게 됩니다. 이런 급격한 환경 변화는 피부에 어떤 일을 벌어들일까요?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각질층은 원래 수분과 기름으로 코팅되어 보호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산처럼 외부 자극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건조한 공기와 찬바람은 이 소중한 보호막을 쉽게 무너뜨립니다. 특히 60대 이후 피부는 젊을 때보다 피지막 분비량이 30%에서 40%까지 감소해 있어 훨씬 빨리 건조해지고 자극에 예민해집니다. 그 결과 피부가 갈라지고 각질이 일어나며 잔주름이 갑자기 깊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화장을 해도 들뜨고 가려움증까지 생기면서 일상생활이 불편해지죠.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포기하거나 잘못된 관리법으로 오히려 상태를 악화시키곤 합니다. 김영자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3세이신 이분은 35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근무하다가 은퇴하신 후 여가 시간이 늘어나면서 친구들과의 모임이 잦아졌습니다. 그런데 환절기만 되면 피부 때문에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화장을 하면 피부가 갈라져서 파운데이션이 조각조각 떨어져 나갔고 볼과 이마에는 하얀 각질이 일어나 마치 밀가루를 뿌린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비싼 화장품을 사서 발라보기도 하고 인터넷에서 본 팩을 따라 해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피부가 빨갛게 달아오르고 따가움까지 느끼게 되었죠. 결국 친구들과의 모임도 피하게 되었고 외출할 때마다 스카프로 얼굴을 가리고 다니셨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의 소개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그분께 권한 것은 복잡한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먼저 세안 습관부터 바꾸도록 했습니다. 하루 두 번 하던 세안을 한 번으로 줄이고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순한 성분의 세정제를 거품을 충분히 낸 후 30초 이내로 빠르게 헹구도록 지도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세안 직후의 관리였습니다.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지 않고 촉촉한 상태에서 바로 보습제를 발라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막아주도록 했습니다. 또한 외출할 때는 얇은 스카프나 마스크로 얼굴을 보호하고 실내에서는 가습기를 틀어 적정 습도를 유지하도록 권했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각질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한 달 후에는 화장이 들뜨지 않을 정도로 안정되었습니다. 그분은 다시 친구들과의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고 지금도 꾸준히 관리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으신 것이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이처럼 환절기 피부 관리의 첫 단계는 세안 습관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세안은 하루 한 번 미지근한 물과 순한 세정제를 사용해 주세요. 강한 세정력의 비누나 클렌저는 피부의 자연 보호막까지 제거함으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 직후 피부가 젖어 있을 때 바로 보습제를 바르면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막아줄 수 있습니다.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외출 시에는 얇은 스카프나 마스크로 얼굴을 보호하세요. 찬바람이 직접 닿는 것을 막아주는 것만으로도 피부 건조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세안 후 3분 안에 보습제를 발라 수분을 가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내 습도는 50%에서 60%로 유지하고 물을 하루 6잔에서 8잔 정도 마셔 몸 안에서부터 수분을 공급해 주세요. 여러분, 한 번쯤 들기름이 좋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렇다면 왜 하필 들기름일까요? 시중에는 수많은 오일 제품들이 있는데 말입니다. 들기름에는 리놀레산과 알파리놀렌산 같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피부와 매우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피부 표면에 얇은 막을 형성해 수분 증발을 막고 염증 반응을 완화시킵니다. 마치 천연 보호막 역할을 하는 것이죠. 또한 들깨 자체에 들어있는 비타민 E 성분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단순히 겉으로 바르는 것만으로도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 세포 재생을 도와줍니다. 서양의 아르간 오일이나 호호바 오일보다도 우리나라 사람들의 피부에는 들기름이 더 잘 맞는다는 것이 제 경험입니다. 무엇보다 들기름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접해온 친숙한 재료입니다. 할머니들이 음식에 넣어 드시던 그 기름이 피부에도 이토록 좋은 효과를 가져다 줄 줄 누가 알았을까요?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최명자님의 변화 과정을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76세이신 이분은 평생 전업주부로 가정을 꾸려오시면서 늘 가족들을 챙기느라 본인 관리는 소홀히 하셨습니다.
특히 요리를 자주 하시다 보니 주방의 열기와 기름 연기에 자주 노출되어 피부가 거칠어지고 모공이 늘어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환절기가 되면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세안 후에 얼굴이 당기고 화장품을 발라도 금세 건조해져서 하루에도 몇 번씩 크림을 덧발라야 했습니다. 손자들이 방문했을 때 할머니 얼굴이 왜 이렇게 거칠어졌어요? 라는 말을 들은 후 본격적으로 관리에 신경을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백화점에서 비싼 화장품 세트를 구매해서 사용해 보셨지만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습니다. 오히려 여러 제품을 겹겹이 바르다 보니 피부가 무거워지고 트러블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웃 어르신의 소개로 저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상담을 통해 그분의 피부 상태를 확인해 보니 수분 부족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한 피지 분비량에 주방 환경의 영향까지 더해져 피부 장벽이 많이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복잡한 제품보다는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관리가 필요했습니다. 저는 그분께 들기름을 활용한 홈케어 팩을 제안했습니다. 들기름 1작은술, 신선한 달걀 노른자 1개, 기본 보습 크림 1작은술을 섞어 만든 팩을 주 3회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했습니다. 달걀 노른자를 잘 풀고 들기름을 넣어 충분히 저어 섞은 후 보습 크림을 넣어 마요네즈 같은 농도가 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사용 후 그분은 얼굴이 이렇게 부드러워진 것이 언제였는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팩을 제거한 직후부터 피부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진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24시간 내에 나타나는 즉각적인 수분 공급 효과였습니다. 3일 후 두 번째 팩을 사용하신 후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당기지 않았고 화장품을 바를 때도 각질로 인한 들뜸 현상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피부결이 정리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가족들도 알아볼 정도로 피부톤이 밝아졌습니다. 거칠었던 표면이 매끄러워지면서 빛이 고르게 반사되어 전체적으로 환한 인상을 주게 되었습니다. 모공도 눈에 띄게 작아 보였고 메이크업을 했을 때 훨씬 자연스럽고 깔끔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2주 후 가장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손자들이 방문했을 때 할머니 피부가 정말 환해졌다며 어떤 화장품을 쓰셨어요? 라고 물어볼 정도였습니다. 탄력이 생기면서 잔주름이 줄어들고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윤기 있는 피부로 변화한 것입니다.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피부 관리에 자신감이 생기면서 외출할 때도 더 적극적이 되셨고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칭찬을 많이 받으셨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거울을 보는 것이 즐거워졌다고 하시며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이처럼 효과는 단계적으로 나타납니다.
24시간 내에는 촉촉함을, 3일에서 7일 사이에는 피부결 개선을, 2주 후에는 탄력과 윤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과하게 하기보다는 주 2회에서 3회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변화를 확인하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조명 아래서 일주 단위로 사진을 찍어 기록해 보세요. 눈으로 보기에는 변화가 미미해 보여도 사진으로 비교하면 확실한 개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용 중 자극이 생기면 즉시 멈추고 단순 보습제만 사용하면서 피부가 안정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도대체 어떤 비율로 섞어야 하나요? 이것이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이제 제가 직접 연구하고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검증한 황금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재료 3가지면 충분합니다. 재료는 정말 단순합니다. 들기름 1작은술, 달걀 노른자 1개, 보습 크림 1작은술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각 재료의 품질과 상태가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된 재료를 사용하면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피부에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들기름은 반드시 100% 순수해야 하며 냉압착 방식으로 추출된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공 과정에서 열을 가하지 않아 영양소 파괴가 최소화되기 때문입니다. 색깔은 연한 황금색을 띠며 고소한 참깨 향이 나면서도 쓴맛이나 신맛이 없어야 합니다. 달걀은 산란 후 7일 이내의 신선한 것을 사용하세요. 냉장 보관된 것이어야 하며 껍질에 금이 가거나 표면이 거칠어진 것은 피해야 합니다. 노른자만 사용해야 하는데 흰자가 섞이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오래된 달걀은 황화수소 냄새가 날 수 있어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됩니다. 보습크림은 성분이 단순한 기본 제품이면 충분합니다. 향료나 방부제가 많이 들어간 제품보다는 순한 성분의 무향 제품이 좋습니다. 비싼 제품일 필요는 없지만 본인 피부에 맞아서 평소에 사용해도 트러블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윤정호님의 시행착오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74세이신 이분은 평생 기술자로 일하시면서 정밀한 작업에 익숙하셨지만 처음 팩을 만들 때는 실수를 하셨습니다. 달걀을 깰 때 노른자와 흰자를 완전히 분리하지 않고 흰자가 일부 섞인 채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첫 번째 시도에서 팩을 바른 후 얼굴에 따가움을 느끼셨습니다. 처음에는 새로운 제품에 대한 일시적 반응이라고 생각하고 참고 계셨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따가움이 심해졌습니다. 급히 팩을 제거하고 찬물로 헹구었지만 볼 부위가 빨갛게 달아오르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다음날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상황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달걀 흰자가 문제였습니다. 달걀 흰자에는 리소자임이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것이 민감한 피부에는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 피부 장벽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저는 그분께 올바른 방법을 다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달걀을 깰 때 노른자만 깨끗하게 분리하고 혹시 흰자가 조금이라도 섞였다면 작은 숟가락으로 제거하라고 했습니다. 또한 노른자를 풀 때도 충분한 시간을 들여 완전히 균일하게 만든 후 들기름을 조금씩 넣으면서 2분에서 3분간 충분히 저어 유화시키라고 조언했습니다. 두 번째 시도에서는 노른자만 정확히 분리해서 사용하셨습니다. 젓가락으로 노른자를 충분히 풀어 걸쭉한 상태로 만든 후 들기름을 한두 방울씩 넣으면서 계속 저어주셨습니다. 마치 마요네즈를 만들 때처럼 천천히 유화가 되도록 했더니 훨씬 부드럽고 균일한 질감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에 보습 크림을 넣을 때도 주의하셨습니다. 한 번에 모두 넣지 않고 절반씩 나누어 넣으면서 덩어리가 생기지 않도록 꼼꼼히 섞으셨습니다. 완성된 팩은 연한 크림색을 띠면서 마요네즈와 비슷한 농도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사용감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발랐을 때 부드럽게 스며들면서 따가움이나 자극 없이 편안했습니다. 15분 후 미온수로 제거할 때도 쉽게 씻겨 나갔고 세안 후 피부가 촉촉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었습니다. 무엇보다 피부에 얼룩이나 잔여물이 남지 않아 만족스러워 하셨습니다. 그 후로는 실수 없이 팩을 만들어 주 2회씩 꾸준히 사용하고 계십니다. 정밀한 작업에 익숙하신 분답게 매번 정확한 비율로 만드시며 재료의 신선도도 철저히 관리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피부가 한층 부드러워지고 탄력이 생겨서 가족들도 놀랄 정도로 젊어 보이신다고 합니다. 올바른 제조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달걀 노른자를 깨끗하게 분리해서 젓가락이나 포크로 잘 풀어주세요. 덩어리가 없이 부드러운 상태가 될 때까지 충분히 저어야 합니다. 다음에 들기름을 넣고 2분에서 3분간 한 방향으로 계속 저어 유화시키세요. 마지막에 보습 크림을 넣어 마요네즈 같은 농도가 되도록 조절합니다. 사용할 때는 세안 후 촉촉한 상태에서 얼굴 전체에 고르게 바르고 15분에서 20분 후 미온수로 부드럽게 씻어낸 뒤 평소 사용하는 보습제를 덧발라 마무리하세요. 팩은 반드시 즉시 제조해서 즉시 사용해야 합니다. 남기면 세균 번식의 위험이 있으므로 한번 사용할 분량만 만드세요. 주 2회에서 3회 저녁 시간에 여유롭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좋은 팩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아무리 천연 재료라고 해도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사용하면서 생활 습관과 함께할 때 효과가 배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환절기를 위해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들기름 팩은 주 2회에서 3회, 15분에서 20분 사용이 적당합니다. 매일 사용하거나 시간을 너무 길게 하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처음 사용할 때는 팔 안쪽에 동전 크기로 발라서 24시간 후 반응을 확인하는 패치 테스트가 꼭 필요합니다. 환절기에는 수분 부족과 수면 부족이 겹치기 때문에 생활습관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팩을 써도 기본적인 생활 리듬이 깨져 있으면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피부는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과 같기 때문입니다. 이은주님의 경험담을 들려드리겠습니다. 69세이신 이분은 40년간 간호사로 근무하시면서 의료진으로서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피부 관리에도 체계적으로 접근하고자 하셨습니다. 들기름 팩에 대한 정보를 얻은 후 좋은 것이면 매일 해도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매일 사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일주일간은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촉촉해지는 것을 느끼셔서 더욱 확신을 가지고 매일 팩을 하셨습니다. 심지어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 사용시간도 30분에서 40분으로 늘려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2주 정도 지나면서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피부가 붉어지기 시작했고 가려움증도 함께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환절기 특성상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셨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이 심해졌습니다. 얼굴 전체가 달아오르면서 따가운 느낌까지 들었고 화장품을 바르면 더욱 자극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의료진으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즉시 모든 제품 사용을 중단하고 찬물로만 세안하면서 상황을 지켜보셨습니다. 하지만 쉽게 호전되지 않아서 결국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진료를 통해 확인한 결과 과도한 사용으로 인한 접촉성 피부염 증상이었습니다. 아무리 천연 성분이라도 과도하게 사용하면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회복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그분의 경우 최근 수면 패턴이 불규칙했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계셨던 것이 문제를 악화시킨 것으로 보였습니다. 저는 즉시 팩 사용을 중단하고 2주간 단순 보습제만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생활 습관도 함께 점검해 보았습니다. 하루 물 섭취량이 3잔 정도로 매우 부족했고 밤 12시 이후에 잠자리에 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실내 습도 관리도 전혀 하지 않고 계셨습니다. 치료 기간 동안 생활 습관 개선에 집중하도록 했습니다. 물을 하루 5잔 이상 마시고 밤 10시 이전에 취침하며 가습기를 틀어 적정 습도를 유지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발효 음식을 꾸준히 드시고 아침마다 가볍게 산책하는 습관도 만들어가도록 권했습니다. 2주 후 피부가 안정되면서 팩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주 2회 15분씩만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동시에 개선된 생활 습관도 계속 유지하도록 했습니다.
놀랍게도 이전보다 훨씬 좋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피부톤이 고르게 회복되었고 탄력과 윤기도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한 관리였습니다. 간호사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체계적인 관리 계획을 세우셨고 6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꾸준히 실천하고 계십니다. 동료들도 피부가 정말 좋아졌다며 비결을 묻는다고 하시며 매우 만족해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팩만으로는 반쪽 효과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수면, 적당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실내 환경 관리가 함께해야 피부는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환절기에는 이런 기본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셔서 밤사이 부족해진 수분을 채우세요. 하루 총 6잔에서 8잔의 물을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할 때는 모자, 양산, 스카프를 활용해서 찬바람과 자외선을 동시에 차단하세요. 실내 습도는 50%에서 60%로 유지하고 밤 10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들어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발효 음식인 김치, 된장, 요구르트 등을 꾸준히 드시면 장 건강과 함께 피부 건강도 개선됩니다. 무엇보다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니 본인만의 휴식 방법을 찾아 실천하세요. 여러분, 가을 환절기 피부 건조는 정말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이 탓만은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관리 방법의 차이일 뿐입니다. 제가 40년 가까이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이 바로 그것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들기름 황금 레시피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 3가지로 만들 수 있고 특별한 기술이나 비싼 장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피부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24시간 후에 촉촉함, 일주일 후에 결 개선, 2주 후에 탄력과 윤기를 차례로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환절기 피부를 위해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피부가 다시 젊어지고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제가 응원하겠습니다.